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중국이 오십 년 만에 대홍수로 중국 남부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최근 산샤댐이 수문을 열고 물을 방류하기 시작해서 댐 하류가 쑥대밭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은 비가 계속해서 내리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이것이 인도양 다이폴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쌍극현상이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인도양의 동쪽과 서쪽의 온도차가 극심해지는 현상인데요. 인도양 서쪽의 수온이 올라 호주가 이상고온과 가뭄으로 대형 산불이 나서 무려 오 개월 동안이나 잡히지 않았고 한반도의 열 배의 면적을 태우고 나서야 겨우 진정되었습니다. 반면 인도양 서쪽의 에디오피아, 케냐, 소말리아, 우간다 등은 홍수로 비가 쏟아져 수백 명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최근 중국의 홍수도 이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중일 세 나라가 동시에 본격적인 장마로 들어선 가운데 집중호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올해는 심한 무더위와 집중호우가 번갈아 일어날 것을 예보하고 있어 우리나라도 주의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유월에 영동지방의 백 년 만의 집중호우도 이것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동아시아 지역의 수온 상승으로 라니냐현상까지 있어서 장마 이후에도 집중호우가 있을 것으로 예보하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의 이상기후에 유의하면서 우리나라도 대비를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온난화의 불안한 징조가 막대한 피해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의 재앙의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 지구 살리기를 하는 것이 인간의 피해를 줄이는 것일 것입니다. 장마철에 피해 입지 않고 잘 넘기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